자, 몇 번 설명할까요?
24번.
24번.
반말이고.
얘입니까? 그 앞에 거는 다 된 거 맞습니까? 24번. 자, 일단 얘를 천수대로 하나 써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 문제 참 좋은 게 되겠습니까? 이 문제는 참 좋은 게 되겠습니까? 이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보였으면 이 출제자의 의도는 얘입니다. 예, 얘가 안 보이면 됐습니까? 얘 이렇게 할게요. 되겠습니까? 혹시 등차 수열이라고 들어봤습니까? Have you ever heard? Arithmetic progression이라고 되겠습니까? 됐습니까? Arithmetic 뜻이 뭐지 이거? Arithmetic. 이거 수능특강에 반드시 진짜 나와 있다니까.
진짜 안 나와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내기하자.
네.
아니, 저 어디 본 거 같은데.
윤리 아니가.
아, 네, 내기, 아, 내기는 안 할래요.
어? 저기
니는 있을 거 아니야?
내기하자.
아, 내기는 안.
있으면 여기 오케이?
바로
아, 있으면 바로 직행?
사진 한 장 찍기로 하자.
아, 있으면 그러면 세우랑 같이 지금 바로 영상 찍으러 갈게요.
아니 그건 아니 따로 해야지.
어휴.
네, 좋은 것 같은데요?
따로 해야지.
따로 해야지. 뭘 묻어달라고?
아니, 뭘. 아니, 근데 왜 니네는 갑자기 빼지?
내일 올릴 거 정하지.
우리 뭐 왜 네가 말한 건데?
아니, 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니 혼자 말해놓고
아니, 선생님, 근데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러지 말고 좀.
이미 끝났어.
선생님, 만약에 없으면 그냥 화담 무제한으로 그냥
왜 입을 놀려가지고.
근데 없으면 뭔데?
사진 안 찍기.
그거는 말이 안 돼요.
어, 그럼
그냥 이제 사진 면제권.
자.
어 있다.
지랄을 하세요. Arithmetic 보이지? 하나.
한 개인가 혹시?
설마 하나 나오냐? 요 같은 질문입니까? 요거는 같은 질문입니까? 요 계속 같은 질문입니까? 아, 요 수능 특강에는 한 단어 딱 나온다.
어, 나무 있나?
어.
수능은 당연히
나온다니까. 다음 독해 연습. 야, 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 어떡하나 이거 이래. 어이구, 유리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휴, 한 단어밖에 안 나오노.
어, 운 안 좋게 또 한다.
어휴, 한 단어. 반드시 알아야 될 사람입니다. 됐습니까? 얘가 산술학, 산술학. 수학은
기하.
수학, mathematics.
Mathematic.
아,
기하학은
지옥을
geometry. 그거 지금 기본 좀 알아야지. 어떡하나. Geometry. 제 뭐야,
지금 예전에 지오그래피야.
그거는 뭐였지?
남다나 그거.
자, 그래서 얘가 되겠습니까? 얘가 뭐다? 그래서 그걸 이름은 산술수열. 우리나라로 하면 등차수열이라고 들어봤습니까? 등차수열. 그래서 등차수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등차수열입니다. 2, 5, 6이나 다 뭐 적었고?
등차수열 2, 5, 8.
8,
다음은 11.
11.
자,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우리 얘는 뭐한다? 얘를 A1, A2, A3, A4 되는 거 되지겠지요? 되겠습니까?
넵.
그러면 당연히 뭐다? A4 빼기 A3 하면 뭐 되겠습니까? 3. 맞죠? 따라서 A3 빼기 A2에도 뭐 된다? 3. 맞죠? A2 빼기 A2에도 뭐라고? 3. 되겠습니까? 아, 요거 지금 보고 있나요? 자, 됐나요? 경명 됐겠나? 그런 관점에서 얘를 딱 바라보면 쌤 뭐 적은지 알겠다 이거. 모르면서 왜? 얘가 P1부터 P4까지가 뭘 이루고 있다?
차수요.
등차수열을 이루고 있다. 될까요?
넵.
그걸 적어놓은 게 얘라고. 그래서 이게 공차가 얼마다?
공차 8분의
8분의 1. 아이, 좀 집중해서 좀 들어줘야지 수 없어. 그래서 확률 변수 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 2, 3, 4. 이렇게 이해하면 참 좋겠다는 거죠. 물론 힘듭니다. 그죠? 충분히 이해는 되지겠죠. 그죠? 예, 확률을 다 합치면 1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P1이 뭔지 모릅니다. P1이 뭔지 모릅니다. 되겠습니까? P1을 쌤 그냥 A라 할게요. 되어지겠습니까? 그러면 얘는요? 얘는?
A 플러스 8분의 1.
그렇죠. 감사합니다. A 더하기 8분의 1. 예, 얘는?
A 더하기 8분의 1.
A 플러스 4분의 1.
그냥 8분의 2 할게요. 얘는 A 더하기 뭐 된다? 8분의 3. 되지겠죠? 이걸 다 더하면 얼마 돼야 된다? 1 돼야 된다. 그럼 다 더하니까 4A 더하기 8분의 뭐 되는 거죠? 6. 이게 1이네. 되지겠죠? 그러므로 4A가 뭐 된다? 8분의 2 돼야 되겠다. 되지겠죠? 그러니까 나누니까 1. 그래서 A는 16분의 1 되지겠네요. 그래서 16분의 1 대비해서 할 수 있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얘는 인수분해 되는 거 맞죠? 됐습니까? 4, 2, 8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P는 그죠? 2와 4 사이죠. 등호 없죠? 그러면 뭐만 합니다? P3. 요게 답이겠네요. Understanding이 될까요? 자, 한번 풀어보시고.
답지대로도 알려주세요.
예?
답지대로도.
답지대로 한번 보세요. 답지가 뭔지 쌤도 모르겠죠. 답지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게 답지대로 아니냐 합니다.
아닐까?
답지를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답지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나네요. 이래 차이가 나가지고 어떡하죠?
아, 맞다. 내일 사랑해요 엄마 하면서 등교하고.
왜?
그거 엄마들이 반겨준대.
뭐 답지 봤습니까?
예.
답 똑같이 오죠? 선생님 표를 제가 그려드렸을 뿐입니다. 경민아, 판 풀어보고 표도 좀 그려보고 쌤처럼. 아, 좀 이게 김목사 일단 좀 받아보자. 표도 안 그려보고 똑같이 해서 보면 좋잖아요. 좀 보시고.
저기서 이제 어떻게 해요?
어디서 어떡할까요?
거기서.
이거 4개 더하면 얼마다? 1. 그래서 A 값을 구할 수 있죠. 확률의 합은 4개 더하면 1.
아, 오케이.
그러면 A가 16분의 1인가 나오지는 모양이네요. 인수분해해서 한번 더 되지겠죠.
근데 저거 2랑 4 아니에요?
2랑 4. 예, 그래서 2랑 그래. 2랑 4 사이에 등호가 없잖아요.
아, 4처럼 보여서.
그래서 3. 2입니다. 2 미안. 2입니다. 2 적었습니다. 아, 경민아, 오늘 수업 마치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다음 우리 정윤우 좀 미적분 수업을 좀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수업 마치고 자습을 좀 하고 있으면 됩니다. 쌤 바로 안전하게 집까지 모셔다 드립니다. 무리해서 가다가 다치지 말고 알았죠? 좋은 기회입니다. 쌤 아무리 늦어도 12시 반까지는 마칠게요.
4분의 5임?
16분의 5.
응?
아, 빨리 계산 마무리 잘하고.
A 1임?
다 보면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개소리야. 16분의 1이라고.
아니 A가 1이냐고.
16분의 1이라고.
A가? 이거 A 구하는 거야? A가 16분의 1이라고?
응.
이거 여기 앉아야 될 것 같은데.
경민아, 좀 팔아 조금.
A가 1밖에 안 되는데.
영어. 이게 말이 되나 지금? 무슨 설명을 들었니 또?
근데
총합이 1인데 어떻게 1이라고.
그래.
아, 맞노?
저런 사이비 교회 되지 마.
영원히 머릿속 치킨 피자 말.
알았지? 수업 말이 저렇게. 저렇게. 아.
근데 이거 계산 실수가 계속 나와요.
실수하다 그런 거 나오면 안 되지.
뭘 말하듯이 했어?
근데 뒤에 풀 때도 계속 나와요, 계산 실수.
이건 계산 실수가 아니지. 이거는 맞잖아. 수업하지. 목사님 앞에서 언제나 남아미타불 실수라면서 그렇게 알았지? 그러면 이게 말이 되는 소리가 이거. 그 실수도 아니지 이거. 자,
아,
자, 됐습니까?
네.
16분이고 야르.
자, 됐겠습니까? 다음 또 이제 5대항 가볼까요? 여러분 직접 풀어봐야 됩니다. 다음 몇 페이지 가야 되나요?
이제 못 갈 것 같은데.
저 그 146페이지에
안 되면 문제 하나 풀고. 자, 145페이지부터. 자, 145페이지 넘어갈까요? 자, 친구들 다 안 보고. 혹시 그래도 뭐 145는 넘어갈까요? 자, 어떡할까요? 자, 145 넘어갈까요? 146 갑니다. 영훈아, 146에 몇 번 안 가볼까요?
131인데 계속 답이 안 나와요.
131개.
계산 실수해서.
뭐, 예, 먼저 아주 계산을 잘해야 되겠습니까? 분산이 최대가 되도록 하라고 돼 있네요. 아, 이거 갑자기 왜 이 문제가 나왔지? 일단 됐습니까? 이거 확률의 합은 1이다. 되지겠죠? 뭐, 다 더하면 1대2 되는 거 맞죠? 그죠? 그러므로 A 더하기 B 값의 경미는 얼마 돼야 된다?
4분의 3.
4분의 3. 쌤 그냥 돼서 그래서 B를 날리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B는 뭐 된다? 빼기 이렇게 되지겠죠? 그래서 B 대신에 됐습니까? 나도 이거 산수가 안 됩니다. 산수는 잘 여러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4분의 1 빼기 A 되는 거 맞죠? 그죠?
4분의 3.
4분의 4입니까?
4분의
4분의 3이 어디 갔죠? 4분의 3이었습니까? 4분의 3. 그럼 이제 뭐라고? A에 관한 식 하나 나와지네. 되지겠죠? 그래서 분산은 뭐라고? 재평, 평제 하면 되죠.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하면 되지겠죠? 먼저 제곱의 평균을 구하겠습니다. 그 제곱의 평균은 제곱이 얘 뭐 1, 4, 9 되겠죠? 다음 곱하고 곱하고 곱하면 되지겠죠? 저도 그러고 난 다음에 곱할까요? 곱하니까 뭐 됩니까? 4분의 3 빼기 A 곱하니까 더하기 4분의 4분의 4.
4.
예, 좀 빼보세요. 그냥 천천히 미안합니다. 제곱의 평균이니까 제곱한 것에다가 각각의 확률을 곱하면 되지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4분의 3 빼기 A 더하기 4분의 4 더하기 뭐 된다? 9a 되지네요. 빼기 뭐하죠 이제? 평균의 제곱이죠. 됐습니까? 그래서 평균의 제곱이죠. 그 평균 이거 곱하면 되는 거죠. 곱하니까 뭐 된다? 4분의 3 빼기 A 더하기 4분의 2 더하기 뭐 된다? 3a 맞죠, 그죠? 이거 계산하면 뭐예요? 이거 A에 관한 2차 함수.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되지겠죠? 자, 산수 한번 해보시고 다시 해보고 또 안 되면 또 설명할게요. 이 정도 산수는 해내야 됩니다. 특히 요즘 수능 트렌드상 꼭 돼야 됩니다.
근데 세웅 영상을 다시 또 인스타에 올리면 애들이 너무 좀 지겨워할 것 같지 않나? 유튜브만 올릴까?
네.
경민이가 한테가 대줘야 될 텐데. 경민아, 좀 언제나 낮은 자세로 좀 하면 안 될까? 아까도 항상 주님은 늘 낮은 자세로, 굳은 일은 내가 먼저, 이런 마음으로 아까
경명이 이제 교회 안 다닌대요.
정말로
그게 주일에 공부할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주일에 안 나온대.
아주 훌륭한 생각이네.
주일에 헌금도 아까워가지고 헌금도 안 해도 11조도 안 된대.
그래서 경민이가 그러면 세웅아 내가 찍어줄게 하면서 대신 딱 찍어주고 나랑 묻지는 이런 생각을 하시면 고마운데. 산수는 인내심을 가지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안 되면 선생님 다시 설명할게요. 보통은 한 번 실패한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또 계산 두 번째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나와지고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 지금 좀 답이 나왔어야 됩니다. 이건 솔직히 산수입니다.
이런 답이 나오십니까? 그죠? 자,
선생님.
예.
아, 2차 함수에서 이거 구하는 공식 뭐였어요?
마이너스 2a분의 b 대칭축 마이너스 2a분의 b.
대칭축 말고 꼭지점.
그래, 그 꽂히면 x좌표 대칭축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네.
자, 지금 왜 되지나?
네.
어떻노? 종우야 됐나? 자, 안 되십니까?
아, 네.
참, 이거 잘못 풀었나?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네, 산수가 잘 안 돼가지고.
32분의
자, 한번 볼까? 요시까지는 맞나?
네.
요시까지 바로 적은 거 맞나?
네.
네.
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아이고야. 그리고 이제 2차 함수를 많이 풀어봤다, 막. 최대값을 구하라 했어. 그때 A값 구하라 했습니까? A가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상수항은 필요 없습니다. 상수항은 필요 없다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2차항에서 2차항에서 요거 계산하니까 뭐 되죠? 2A 제곱하니까 뭐 된다? 4A 제곱. 맞죠? 그죠? 되겠죠? 그죠? 그리고 얘 보니까 얘 2A, 아유, 진짜 너무 몰라서 미안해요. 진짜. 예, 그러니까 제곱인데 뭐다? 2A 요거 더하기 4분의 5입니까?
네.
맞죠? 그죠? 그러면 이거 세 개 다 곱하면, 이거 세 개 다 곱하면 우리 1차항 되는 거 맞죠? 그죠? 아, 요거 앞에 마이너스 있습니다. 앞에 마이너스가 됐습니까? 요거 다 곱하니까 뭐 됩니까? 5A. 하나, 둘, 세 개 다 곱하라 했잖아. 용아, 맞나? 하나, 둘, 세 개 다 곱하라 4 사라지고 5A. 동의한다? 안 되면 안 된다 하고.
하나, 둘, 세 개 눈에 보이는 거 다 곱하라 했잖아. 다 곱하니까 5A. 요거나 됐나? 안 되면 안 된다고. 5A 되죠, 그죠? 상수항은 관심 없다. 그런데 필요 없으니까. 되지겠죠? 다음 얘. 요거네. 요거 계산하니까 플러스 4a네. 됐습니까?
아,
아, 여기도 마이너스 a 하나 있네. 뭐라고? 3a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2a분의 b 하니까 8분의 3입니까?
네.
다. 계산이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닌데. 다 그래 8분의 3 마이너스 2a분의 b. 그 말은 이해되고 있다.
네.
좀 다시 할까? 안 되면? 안 되면 다시 하겠습니다. 아, 희한하다. 배터리가 간당간당하다 지금. 한 3분은 더 뜰, 실제는 10분 남았는데 배터리가 5분을 못 버틸 것 같아.
몇 분 남았어요?
이런 불행한.
몇 분 남았어요?
실제로 영상은 10분 정도 더 찍을 수 있는데 배터리가 5분도 못 버틸 것 같아 지금.
까비.
자, 됐나요?
네.
자, 또, 자, 그래 또 정말 계산해보고 또 안 되면 질문해라.
예.
자, 또 뭐 할까요?
134번이요.
134번. 134번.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심각해 보이네. 일단 답부터 한번 확인하시고요. 답이 되니까 여기 산수가 복잡하다 되어 있습니다. 그죠? EX의 평균을 구하라 되어 있네. 경민이 갑자기 표정이 이리 어두워지노. 오늘 체력이 안 된다. 왜 그랬노? 경민이 즐거운 마음으로 수학을 해야지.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 뭐 좀 보기 뭐지. 이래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수학 좀 해야지. 경민아 오늘 좀 체력 너무 많이 썼나 낮에?
네.
아, 자, 배터리가 다 돼가네. 자, 버텨보자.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0분의 둘레 6등분 했네요. 이제 구해야 되니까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눈에 해당하는 수는 각각 AB로 한다. 그러니까 AB 사이의 거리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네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그래, 주사위는 1부터 6까지죠. 되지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 거리를 모두 다 구해야 되는 거 맞죠? 이 거리는 얼마다 이거?
1. 아,
저 거리가 얼마죠? 문제 다시 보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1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상 이렇게 연결할게요. 먼저 이렇게
루트 3?
연결할게요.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다? 1. 이 길이 얼마다? 1. 이 길이 얼마다?
어.
1. 이 길이 얼마다? 1. 이 길이 얼마다? 1 되지겠죠? 요거 한 가지가 또 몇 도다? 60도. 60도 대 아이가.
맞아요.
그러면은 이러면 얘는 뭐라고? 얘는 이거 반지름 1, 1. 이등변 사각형인데 얘가 60이네. 그러면 얘는 뭐다? 요거 하나가 정사각형, 정사각형.
오, 야르.
그래서 이 길이 1 맞네.
63도.
아이,
아, 지름을 그렇게 봤어.
아니야. 자, 그래. 됐습니까? 그래서 거리, 그래, 거리 1이 존재하죠. 1, 1 돼서 1, 1 돼서 1. 1 되지겠죠? 1 존재하는 거 맞죠? 그죠? 그러면 2도 보이죠? 2. 이게 2, 2, 2 맞죠? 거리 2도 보이는 거 맞죠?
네.
되지겠습니까? 그러면 거리 2가 가장 긴 거리다. 아시겠죠? 2보다, 지름보다 큰 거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2가 가장 긴 거리네. 되지겠죠? 또 다른 거리 이제 뭐가 있을까요?
그 1, 5.
1, 5. 아, 1, 5, 1, 5, 1, 5, 1, 5. 이 길이는 얼마일까요? 아, 그래서 선생님이 무지무지 강조했습니다. 이게 뭐라고? 2, 2, 2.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수선의 발을 탁 내리면 이 길이 얼마? 1. 이 길이 얼마? 루트 3. 2대 1대 루트 3. 그러므로 이 길이가 얼마다? 2. 아, 이 길이가 1. 이 길이 얼마다, 친구야?
0, 1, 아, 0.5. 네. 아,
이 길이 1. 이 길이 얼마다?
0.5요.
2분의 1.
아, 네.
그러므로 이 길이는
어, 0.5야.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두 개 길이만 루트 3.
네.
2분의 3 두 개 차이 루트 3 있죠?
어, 야르.
되지겠습니다. 루트 3 요 짝, 짝 됐죠? 또 다른 길이 뭐 존재하는 게 있나요? 끝입니까?
음.
맞나? 자, 그래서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자, 세 문제. 자, 그래서 1, 1, 1, 1, 1, 1, 1, 1. 자, 길이가 1인 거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따로 뭐 존재하는 거 있습니까?
없어요.
길이 1인 거는 뭐라고? 6개. 직접 그냥 적겠다. 6개, 6개 적어 놓겠습니다. 분모는 맞춰야 되니까 아까 루트 3 있었죠? 맞습니까? 루트 3은 몇 개 있죠? 루트 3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여섯 개 맞습니까? 여섯 개. 다음 길이가 이제 2인 거.
세 개.
이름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셋. 세 개입니까? 우리 다 한 거 맞는지 해봐야 되겠죠? 여기 점이 몇 개 있죠? 6개 중에서 두 개만 고르면 선분이 나오는 거 맞죠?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입니까?
15.
그래서 어이! 빠졌네. 우리 뭐가 빠졌습니까?
맞아요.
맞았어.
아, 빠진 거 아닙니까? 다 된거 맞습니까? 아, 김분이 너무 기뻐하지 말고 갑자기 그게 너무 빵 터지노. 또 쌤이 당황스럽네. 사소한 코미디에 빠지고 쿵 빠지고 그래서 뭐라고? 전체적으로 뭐 된다? C분의 6, C분의 6, C분의 3 되겠습니까?
되지겠죠? 그래서 1. 그러면 선생님이 더 설명할 필요가 없죠?
12예요?
예?
15 아니에요?
아, 15인잖아. 그래. 정신을 바로 차리고. 아, 경민아 좀 바로 수업 좀 하자. 이래도 되나 지금? 자, 나머지 구하면 되지겠죠? 얘는 표 그리기가 힘들었네요. 맞습니까? 자, 한번 풀어보시고.
이제 끝났죠?
아직 배터리가 버티고 있습니다. 오래가네, 오래가네. 얘가 신뢰가 가네.
평생 찍어라요.
영훈아, 그런 유다 같은 마음을 살지 마. 친구의 고통이 나의 고통인 것처럼. 하, 영훈아 볼 때마다 3대가 믿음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진짜 볼 때마다.
영훈아.
지금 집안에 뼈대기 지금 5대째 지금 믿음이 내려오는데 지금.
어. 미안해.
자, 빨리 풀어보고. 자, 그리고 또 이제 또 문제 한 풀어보면 되겠죠.
예.
또 급한 질문은 끝났겠죠, 그죠?
아, 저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습니까?
네.
그거는 자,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합시다. 일단 또 문제를 안 풉시다. 너무 너무 문제를 안 풀어봐가지고.
이게 진짜 제일 어려운 건데.
아, 제일 어려운 거 합시다. 그러면 제일 어렵다는 거 해야 되겠네, 그러면. 오늘 수업을 조금 더 하겠습니다.
에?
네, 네?
아유, 우리 지금 아니, 지금.
아, 제가 문제 풀래요.
아니, 좀 더. 무슨 궁금하다면서. 선생님 또 아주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하게.
그러면 토요일에 이거 이어서 하나요?
토요일 다 풀어온 거 알았지?
토요일 정도는 진짜 다 풀려.
토요일 날 페이퍼로 다 풀어온 거 알았지? 진짜.
네.
네.
또 태블릿 하지 말고 또 태블릿 핑계 대고. 용훈이 버렸지?
네, 아니요.
아, 없을 거야, 없을 거야.
가방에 있어요. 가방에 있어요.
바로 영상을 안 찍자. 바로 영상을 안 찍자.
규빈이 거 찢어버려야겠다.
자, 다 그렇게 자기 표로 노력해 보시고 되지겠습니까? 자, 다음 몇 번 한 갈까요 또?
저 그 바로 밑에 거요.
바로 밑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자, 요거는 좀 설명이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문제 하나 풉시다. 미안해요. 설명이 조금 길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하나 프린트하고, 자, 성화 빠이빠이 한번 하고. 자, 자.